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해볼 정석 강의는 양걸침 정석에 대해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부분적으로 양걸침 정석을 강의하는 것보다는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실전에 자주 나오는 포석을 통해서 정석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초반 포석은 서로 양화점에서 흑이 걸쳐간 장면으로 백이 손을 빼고 우상귀 삼삼으로 들어간 상황입니다. 여기서 흑은 선수를 잡고 좌상귀에 양걸침한 장면으로 백이 여기서부터 대응하는 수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과거에는 양걸침을 할 때 마늘모로 나오는 수를 많이 사용했습니다. 흑은 삼삼으로 들어가고 백은 날일자로 씌우는 진행이 되는데요. 흑이 넘어갈 때 백은 막아가고 흑이 이선에 마늘모로 연결하면 백이 날일자로 지키면서 정석이 마무리되었지만 지금에서는 백의 모양보다는 흑의 실리가 더 크다고 판단해서 없어진 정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은 이 장면에서 상변의 두 칸으로 벌리는 수가 최선으로 흑이 한 점을 넘어가면 백이 눈목자로 다가가는 자세가 좋습니다. 그래서 흑도 상변을 다가가는 수가 정수로 백은 좌변에 날일자로 씌우는 교환을 하고 상변 한 점을 차단하는 수가 정석입니다. 흑이 좌변에 젖혀가면 백은 손을 빼고 다른 큰 자리에 두면 됩니다. 처음으로 돌아와서 흑이 걸쳐갈 때 최근에는 백이 한 칸으로 붙여가는 정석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흑이 젖혀가면 백은 늘어가는 수가 필연이고 여기서 흑은 크게 세 가지의 선택이 있는데요. 먼저 늘어가는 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흑이 늘어가면 백은 막아가는 수가 정수로 과거에는 흑이 마늘모로 두는 수가 정석이었습니다. 백은 다음 수로 마늘모로 붙이고 흑이 젖혀갈 때 호구자리로 찝어가는 수가 정수로 흑이 이어가면 백이 좌상귀를 막아가고 흑이 중앙에 한 칸 뛸 때 백이 마늘모로 받습니다. 이후 흑이 날일자로 벌리면 백은 좌상귀에 젖혀가면서 과거에 두었던 정석이 마무리됩니다. 그러나 백이 호구로 막아갈 때 인공지능은 흑이 옆구리에 붙이는 좋은 수가 있다고 합니다. 백이 일선으로 차단하면 흑은 치받는 선수를 하고 상변에 넘어가는 수가 있어서 이 결과는 백의 칩이 없어지면서 오히려 공격을 당하게 되어 백이 망했습니다. 그래서 흑이 붙여갈 때 백은 중앙으로 젖혀가는 수가 정수입니다. 흑이 일선에 단수쳐서 넘어가면 백은 좌변 한 점을 단수치고 상변에 협공하는 자세가 좋아서 백이 유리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흑은 좌변에 늘어가는 수가 정수로 백이 상변에 협공할 때 마늘모로 나오면서 서로 복잡한 싸움으로 진행이 되는 게 최선이라고 합니다.
이전으로 돌아와서 백이 막아갈 때 지금 인공지능은 간명하게 호구치는 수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백이 마늘모로 붙여가면 흑은 늘어가는 선수를 하고 백이 쌍립으로 받을 때 좌변을 벌리면서 무난한 정석으로 마무리됩니다. 다시 이전으로 와서 백이 늘어갈 때 흑은 한 칸으로 붙이는 수를 최근에 많이 두고 있습니다. 여기서 백이 끼어가는 수를 과거에 많이 두었고 지금도 아마추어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정석이지만 이 정석은 흑의 모양이 튼튼하고 집을 차지한 반면 백은 비효율적인 모양에 아직 집을 차지하지 않은 형태로 흑이 유리하다고 결론이 난 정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흑이 붙여갈 때 백은 삼삼으로 젖혀가는 수가 정수로 흑은 한 점을 연결합니다. 여기서 백은 여러가지의 응수가 있는데 먼저 이선에 호구치는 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백이 호구치면 흑은 찌르는 수가 있습니다. 백이 막아갈 때 흑은 한 점을 단수치고 백이 연결하면 흑이 상변에 호구치는 수가 있어서 백이 곤란해집니다. 백이 한 점을 단수쳐서 잡으러 가면 흑은 한 점을 연결하고 백이 늘어갈 때 흑이 밀어서 받습니다. 백이 젖혀가면 흑은 중앙에 끊어가는 수가 좋은 수로 부분적으로 백이 한 점을 단수치고 흑이 늘어갈 때 백이 밀어서 좌변 흑을 잡을 수는 있지만 흑은 중앙을 밀어가는 수가 선수로 백이 이어가면 흑이 두 점 머리를 젖혀갑니다. 백은 젖히고 흑이 이어갈 때 늘어서 받아야 되는데 흑이 다음 수로 중앙에 씌워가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백이 한 칸을 띄어서 중앙을 가르려고 해도 흑은 석점을 단수 친 다음 중앙을 막아가면 깔끔하게 봉쇄가 되어 이 진행은 흑이 많이 유리합니다. 그래서 흑이 찔러갈 때 백이 막아가는 수는 안 좋은 수로 백은 늘어서 받는 수가 정수입니다. 흑이 찌르면 백은 다시 늘어서 받고 흑이 두 점을 축으로 잡을 때 백은 한 칸으로 뛰면서 정석이 마무리됩니다. 이전으로 돌아와서 흑이 이어갈 때 백은 삼선으로 호구치는 수도 생각할 수 있는데요. 흑이 귀에 젖혀가면 백이 호구치는 자세가 좋아서 이 진행은 백이 편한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이 호구칠 때 흑은 한 점을 늘어가는 수가 정수로 백이 쌍립으로 받으면 흑은 귀로 젖혀갑니다. 이후 백은 중앙에 한 칸 뛰는 수가 정수로 흑이 좌변을 벌리면 백이 다가가서 흑을 압박하고 흑이 한 칸으로 지킬 때 백은 상변으로 들어가는 진행이 되겠습니다.
다시 이전으로 돌아와서 흑이 이어갈 때 백이 두 번째로 많이 두는 수는 바로 한 칸으로 붙이는 수입니다. 흑이 다음 수로 젖혀가면 백은 호구쳐서 받는 수가 있습니다. 흑이 단수를 치고 백이 연결할 때 흑이 한 점을 연결하면 백은 상변에 젖히는 수가 선수로 흑이 호구 자리로 받을 때 백이 중앙에 한 칸으로 뛰면서 마무리되는데요. 이 결과는 백이 약간 유리하다고 합니다. 돌아와서 백이 한 칸으로 붙일 때 흑이 한 점을 늘어가는 수는 백이 한 점을 연결합니다. 흑은 다음 수로 한 칸으로 뛰는 수가 최선으로 백은 여기서 한 점을 늘어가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흑이 마늘모로 받으면 백이 상변을 협공하고 흑이 중앙으로 밀어갈 때 백이 쌍립자리로 이어가는 수가 두터운 수로 여기까지 공격의 주도권을 백이 잡아가게 됩니다. 그렇다고 흑이 좌변을 받지 않고 상변으로 벌린다면 백은 한 칸 자리에 찌르고 끊어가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흑이 한 점을 잡는다면 백은 반대로 끊고 단수 쳐서 흑 한 점을 축으로 잡게 되어 이 진행도 백이 유리한 결과가 됩니다. 그래서 흑이 늘어가는 수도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는 수로 흑은 이 장면에서 먼저 찌르는 수가 정수가 되겠습니다. 백이 막아간다면 흑은 한 점을 단수치고 백이 연결할 때 흑도 한 점을 연결해서 귀의 백돌을 찾게 됩니다. 백은 여기서 한 점을 늘어가고 흑이 호구쳐서 받을 때 좌변에 젖혀서 막아가는 수가 최선이지만 그래도 이 진행은 좌상귀 흑의 실리가 크기 때문에 흑이 유리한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흑이 찔러갈 때 백은 한 점을 연결하는 수가 정수로 흑은 귀로 젖혀가고 백은 호구로 응수합니다. 흑은 한 점을 단수치고 백이 연결할 때 귀에 한 점을 연결하면서 실리를 차지하고 백은 좌변에 눈목자로 벌리면서 정석이 마무리됩니다. 나중에 흑은 좌변에 젖히고 백이 끊어갈 때 한 점을 늘어가는 수가 있어서 백이 호구 자리로 받으면 흑이 중앙에 마늘모로 붙여서 선수로 봉쇄하는 수가 남아 있습니다. 이전으로 돌아와서 흑이 이 장면에 백의 세력을 견제하고 싶다면 좌변에 가르는 수도 가능합니다. 백은 귀에 한 점을 끊어잡는 수가 정수로 흑은 한 점을 단수치는 교환을 하고 좌변에 두 칸으로 벌리면서 발빠른 진행으로 가게 됩니다. 여기까지 양걸침 정석에 대해 절반 정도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백이 여기서 이어가는 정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